달성문화재단은 지난 육 일 다사 창 일 리 근린공원에서 구지 그린콘서트를 개최했습니다. 이날 비가 오는 가운데에서도 성황리에 열린 구지 그린콘서트 공연은 달성문화재단 달성문화교차로 사업의 일환으로 지역민의 문화적 욕구 해소와 문화 다양성 증진에 기여하고자 마련됐습니다. 달성글로벌 소녀합창단의 무대로 시작된 이날 공연에서는 다문화와 비다문화가 하나되는 합창으로 관객들의 마음을 사로잡았습니다. 또한 지역을 대표하는 가수 손현우의 무대와 대구 인디씬에서 활발한 활동을 하고 있는 송미의 밴드의 무대가 이어졌으며, 개성있는 음색으로 관객들의 마음을 사로잡는 가수 강태풍과 파워풀한 보컬로 사랑받고 있는 가수 마이진의 열띤 무대가 펼쳐져 많은 박수갈채를 받았습니다. 이날 가족 단위로 콘서트 공연장을 찾은 많은 지역민들은 푸른공원에서 펼쳐지는 다양한 장르의 풍성한 무대를 즐기며 비가 내리는 늦여름 밤의 정취와 문화예술을 더욱 가깝게 느낄 수 있는 시간을 보냈습니다. 달성문화재단은 앞으로도 달성문화교차로 사업을 통해 문화 접근성을 높이고 문화가 지역민들의 행복한 일상이 될 수 있도록 지속적인 노력을 이어갈 계획입니다.